Beautiful love, 너의 눈물 너의 미소도 곁에서 함께 할 수 있도록. Colorful life, colorful day. 추억 속에 내가 살지 않도록. It's beautiful life.
도영아, 너는 정말로 특별한 아이야. 무엇보다도 정말 너에게는 특별함이 있고 네 안에는 정말 그 특별함을 더 밝게 빛낼 수 있는 힘도 있어. 너는 네 마음속 안에 정말 착하고 따뜻한 어떠한 뭔가가 있는 것만 같아. 너무 순수하고 되게 정말 뭐랄까 어떻게 보면은 약간 스트레스를 받았을 것 같기도 한데 뭔가 이제 내가 예전부터 얘기했던 게 너는 작은 유리잔 같은 아이라고 얘기를 했었었는데 넌 정말 유리잔처럼 굉장히 맑고 깨끗하지만 그만큼 부서지기 쉬운 존재이잖아. 너 자신보다 나나 뭔가 다른 사람들을 더욱더 챙겨주기 위해서 네가 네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들고 더 단단한 유리로 만드는 모습을 보고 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네가 굉장히 강한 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 연습생 때도 그래왔고 지금도 그래왔고 나는 너를 보면서 굉장히 배울 점도 굉장히 많았다고 생각을 해.
뭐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이해를 계속 하다 보니까 어느덧 세월이 많이 지나서 7년, 6년이란 세월이 지나서 여기까지 왔는데 뭐 이런 얘기를 내가 여기서 해가지고 뭔가 좀 더 <laughs> 용기를 얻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너가 하고 싶은 거를 더 했으면 좋겠고, 너는 누가 뭐라 해도 자부심을 더 갖고 용기를 잃지 말고 항상 네가 원하는 대로 네 뜻대로 네가 하고 싶은 거 많이 많이 했으면 좋겠고, 그런 너의 노력과 열정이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져가지고 많이 사랑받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 언제나 옆에서 응원해줘서 너무 고맙고, 정말 우리 오래오래 만나도록 하자. 오래오래 함께 지내고 정말 이런 일 저런 일도 다 같이 한번 겪어보고, 정말 삶이란 이런 거구나 이런 생각도 하면서 정말 인생에서 둘도 없는 친구가 됐으면 좋겠어. 나중에 할아버지가 돼가지고 양로원도 같이 가자. <laughs> 뭔가 <laughs> 너는 싫어할 수도 있겠지만 나는 뭔가 그런 로망을 약간 갖고 있어. 우리 팀 전원 정말 다 같이 끝까지 서로 늙는 것까지 다 같이 보면서 그렇게 지내면 얼마나 행복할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고민도 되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는데 너가 항상 그 옆을 지켜주면서 내 고민이란 스트레스를 들어주고 같이 해결하려고 해주고 해서 너무 고마워. 그렇기 때문에 우린 정말 서로 서로가 소중하고 중요한 것 같아. 서로가 옆에 있기 때문에 이겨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계속해. 나도 나중에 우리 도영이나 멤버들한테 그런 일이 있을 때 곁에서 응원해줄 수 있는 멋진 형이 되고 싶다. 형이 되고 싶고 친구도 되고 싶고. 앞으로도 잘 부탁해.
이 영상이 어차피 나갈 테니까 좋은 말 고맙고 여러 일들로 인해 보이는 일들과 보이지 않는 많은 감정들로 인해서 가까워져 온 우리 둘의 사이가 <laughs> 태용이 형 근데 진짜 고마워요.
다시는 날 찾지 마.